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경제 이야기. 만 십구부터 삼십사 세 청년은 자진퇴사해도 실업급여 받을 수 있다고요. 비자발적 퇴사자는 월 백구십팔만 원 일 개월 지급이지만 청년 자진퇴사자는 월 백만 원 한도로 삼 개월간 받는다고 합니다. 내년 이후 시행 예정이지만 미리 알아두면 절대 손해 아닙니다. 왜 청년에게만 특별히 열어줬을까요? 임금도 낮고 근무 조건도 열악해 버티기 힘든 현실 때문이죠. 그래서 재취 취업 준비할 여유를 주자는 취지입니다. 하지만 소상공인은 세금 부담 또 늘어나는 거 아냐 우려도 나옵니다. 실업급여 받으려면 네 가지 조건이 꼭 필요합니다. 첫째, 퇴사 전 십팔 개월 중 백팔십 일 이상 고용보험 가입. 둘째, 비자발적 퇴사. 셋째, 근로의사 능력 증명. 넷째, 적극적 재취업 노력이죠. 신청 방법은 워크넷 구직 등록 온라인 또는 고용센터 신청입니다. 이직 확인서 꼭 챙기세요. 퇴사 사유, 근무일수, 보험 상실을 모두 정확해야 해요. 임금 체불, 최저임금, 미달 괴롭힘 등 회사 귀책 사유를 사진, 문자, 카톡으로 증빙하면 유리합니다. 청년은 정책법 몰라서 손해보는 경우 많습니다. 퇴사 전 자기 상황을 객관적 자료로 남겨두면 나중에 실업급여 받기 쉬워.